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애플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11인치는 89만 9천원, 13인치는 119만 9천원부터 시작합니다. 전작이 출시 이후에 20% 가격을 올리는 바람에 문제가 있었던 것과 비교하면 인상 전 가격에서 환율 상승을 감안했을 때 사실상 가격 동결 수준으로 보입니다. 이번 아이패드 에어 6세대 핵심은 바로 화면 크기 이원화로 기존에 있던 11인치에 13인치를 추가해서 출시했습니다. 아이패드 신형은 생생한 디테일과 밝은 색상을 제공하는 멋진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자랑합니다. 가격 할인 및 여러 혜택을 받아보시려면 하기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